Hi.
Hi.
첫 번째 민족 대명절 설날이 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추석이란다. 우리 채널 전통의 설날엔 추석 컨텐츠지. 떡국 만들기와 송편 만들기.
전통이었어?
요번에 만들 것은 뭐 당연하게도 떡국입니다.
엄마
일단 그럼 이쪽으로 건너가 본다.
조심. 어딨어?
멀쩡한데?
떡국입니다.
평범한 떡국인데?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그래.
자, 여기 떡이 있고요.
그래.
여기 떡이 있고, 여기 저는 여기서 약간 바다, 약간 심해 맛을 중시하기 때문에 여기 심해 물고기에 그 회가 있습니다.
심해 물고기 회야?
예, 회를 넣어놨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만두하고, 그리고 저기 찐빵. 찐빵도 있고, 여기에는 자수정으로 넣어가지고 이제 흥미, 이제 맛의 풍미를 좀 더 더해주고, 여기는 그냥 평범한 김가루시고요.
또 풍미야?
여기 금가루를 뿌려가지고 계란이랑 같이, 그래서 좀 더 달콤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 에메랄드를 약간 추가를 해가지고 약간 톡톡 씹히는 맛이 있게 만들었고, 이게 그 고급 재료라고 아시나? 이거 쿠쿨칸이라고 아시나? 이거 내가 이거 얼마나 힘들게 구해왔는데, 이게 옛날에 썼는데 요즘은 잘 안 써가지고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지금 고대 레시피야?
예, 여기서 이제 심해 향을 좀 더 강하게 자극을 시켜주는 그런 훌륭한 요리고요.
비린내 나서 못 먹는 거 아니야? 야, 삭힌 홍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좀 더 심해 맛을 강화하기 위해서 워든이 나옵니다.
오. 심해 맞아. 그냥 지한데 얘는?
아무튼 심해요. 아, 맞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지금 딱 국물에 이게 퍼지는 중인 거구만.
여기.
국물 이렇게 싹 하고.
예.
토템이야 뭐야 이거.
심해 쿠쿨칸을 주신 분이 동상도 주셨어요.
왜 넣은 거야? 동상을.
이 동상은 이제 데코레이션 떡국이었습니다.
그냥 죽여야겠다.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떡국입니다.
저기요? 선생님?
이쪽에서 이렇게 봐야 되거든.
헬 게이트인가? 저기 대체 이게 뭐죠?
떡국!
에?
자, 일단은 천천히 일로 와가지고 설명을 하나씩 들어봐.
이게 떡국이에요?
일단 요거 그릇.
예? 그러시요?
그릇 재질이 이제 좀 단단한 것 뿐이야.
이 흑요석이 좀 그러신가요?
왜냐면은 그릇. 그냥 까만 그릇.
어?
여기 보면 이제 국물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어.
약간 좀 신선한 느낌을 하고 싶은 건가?
신선한 거지. 이제 국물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야. 살아 숨쉬는 이 생동감을 봐. 지금이라도 뛰쳐나올 것 같잖아.
살았어. 네, 지금 당장 저를 씹어 먹을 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생물, 이 떡국에 이제 그 데코레이션.
생물이요? 밖에 같아 있는 건 뭐예요?
요거, 요 기둥들, 요거 젓가락.
기둥.
여러 명이서 먹을 수 있을 만큼 양도 푸짐하고.
이게 그럼 이 사슬은 데코레이션인가 아니면 그릇인가요?
아, 요거 김가루.
에?
그리고 하늘을 보면은 이게 좀 더 맛있으라고 마법진 하나 만들어놨고,
김가루요? 아, 깜짝이야. 저거 뭐야? <laughs> 마법진은 왜 넣어? 이게 대체 무슨 효과가 있는 거야?
소금이나 후추 그라인더 같은 거 알지? 그릇그릇 하면 저 안에서 소금 나오는 거야.
뭔 소리야?
간을 맞춰주는 거야.
예, 참 맛있어 보이네요.
약간 얘는 매운맛이야.
이 정도면 매운맛이 아니라 매우 죽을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뜨거워. 이번에도 제 떡국이 최고네요.
요, 그래라. 이건 먹을 순 있겠다. 난 이거 양이 많아서 못 먹을 듯.
<laughs> 양이 많아서가 문제가 아니.
맛은 훌륭해 보이는데 아주.
끝?
끝.